있느냐에 따른 것이지. 만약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쌀을 80kg짜리 한 가마를 주면 이고 가라면 가지고 가라 그래도 못 가져가요. 가지고 가라. 반드시 머리에 이고 가야 된다. 혹은 어깨에 메고 가야 된다. 그러면 이게 남자들 몇 명은 가지고 가겠지만 여자들은 주어도 못 가져갑니다. 그러나 강호동이나 이만기 같이 씨름 선수 같은 사람은 나는 두 가마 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언제든지 이 믿음에 따른 것이지 문제의 크고 작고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문제가 일어나고 사건이 일어나고 환난 고난이 오는 것은 어디에서 일어나는 일이냐면 그냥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땅을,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이가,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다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다는 권세가 주어졌음을 그걸 믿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동차 엔지니어가 자동차에 대해서 다른 건 몰라도 교통사고가 나고 무슨 법률적인 문제는 모른다 할지라도 차가 고장난 것에 대해서는 그 차를 만든 엔지니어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무슨 무슨 부속이 필요한데 그 부속만 갖고 와. 그러면 내가 고쳐줄게 하고 아무리 고장난 차라도 다 고쳐줄 것입니다. 자동차에 관하여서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 안에 속하여 있고 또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만 있다면 문제가 문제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내 앞에 있어도 걱정이 없는 것이고 홍해가 내 앞에 있어도 문제가 없으며 요단강을 건너라면 거뜬히 건너는 것이죠. 광야에 갖다 놓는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음을 믿는 자들은 걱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더욱더 믿음이 극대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크면 클수록 문제는 점점 점점 작아진다는 사실. 저와 여러분 살아가면서 왜 문제가 있겠습니까? 오늘도 이 본문 마태복음 24장 5절에부터 13절까지 말씀 하나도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기 보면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는 거짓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난리와 난리 그리고 나라가 나라 전쟁이 일어나며 기근과 지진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모든 민족들에게 우리가 미움을 받을 것을 이야기하고 또 서로 간의 시험에 빠져서 오히려 믿는 자들끼리도 배신한다는 그런 사건의 내용들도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사람들 간에 사랑이 식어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걸 누가 감당하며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그것을 극복하고 그것을 제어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이것은 오직 믿음밖에 되지 않는데 성경은 13절에 뭐라고 하냐면 끝까지 견뎌 인내하라고 말합니다. 구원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가 끝까지 구원을 향하여 인내하며 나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인내하며 나가는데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원동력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이 구원이 자칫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장 귀한 것인데 쌀 한 가마보다가 될 것 없는 하다못해 하찮은 쌀 한 가마도 우리가 주면 감당 못하면 가져가지 못하는데 구원이라는 정말 큰 하나님의 좋은 선물을 줬는데 그걸 감당하지 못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믿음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고난이라는 것을 겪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게 하신다는 것이죠. 자, 성경을 한번 보죠.